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불러싸우니 내게 오시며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라고 했죠. 이 기도하는 이 사람의 마음속에 자기의 기도가 아침에 성전에서 드리는 분향과 저녁에 드리는 소제의 분향처럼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에게로 올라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시인의 상황이 어제 말씀에서, 어제 본문에서 그런 말씀드렸죠. 원수가 또는 악인을 향하여서 심하게 욕을 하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이라고, 주의해야 한다라고 말했는데 그 이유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계속되고 계속 고통스러운 일이 반복되면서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우리 입에서 자꾸 악한 말이 나옵니다. 원수를 저주할 수 있지만 저주하는 말이 계속 입에 달리면 그것이 나의 성격이 되고 나의 인격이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나의 삶이 됩니다. 예를 들면 어느 식당에 뭐 욕쟁이 할머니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사람이 욕은 무슨 악한 말은 뜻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욕을 계속함으로 해서 그 사람의 삶이 저속해지고 악해지는 것입니다. 주의하십시오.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막말을 하면 그것이 나의 삶이 됩니다. 지난번 선거 때 막말 때문에 망한 사람이 있었죠. 막말 때문에 되는 줄 알았는데 결국 그 막말이 그를 파괴시켰고 그 주변 사람들까지도 아주 함정으로 깊이 빠뜨려 놓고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는 4절에 보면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이 그 다음에 일로 바뀝니다. 악한 말을 하면 그 다음에 악한 일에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악한 일에 기울어지면 그 다음에는 그들과 함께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래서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그 다음에 그것이 나의 인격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진수성찬을 먹지 말라는 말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입술부터 시작해서 앉는 자리까지 의로운 자리에 앉게 됩니다. 앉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말했죠. 바로 그들과 함께 앉지 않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대로 5절에 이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의인이 나를 친다라고 말했죠. 바로 오늘 이 시인이 다윗이라고 됐다면 누구일까? 이 의인은 곧 자기에게 당신 잘못하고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그건 죄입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을 통하여서 요즘도 우리가 스스로 의인으로서 다른 사람에게 말해줄 수도 있고 또한 우리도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그걸 은혜로 여겨라. 집사님 그건 아니잖아요 라고 말하거든 그걸 오히려 머리에 기름으로 여기라. 머리에 기름이란 말은 요즘 말하면 화장이라는 뜻일 겁니다. 오히려 책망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거든 그것을 오히려 기쁘게 듣고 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거절하지 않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재난 중에서도 말이에요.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갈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진다는 말은 결국 재판관도 나가서 나가 떨어진다, 죽는다는 뜻이겠죠. 재판장들이 가서 죽고 사람들이 해골이 마치 밭을 갈아놓은 것처럼 해골이 어지럽게 널려져 있는 바로 그런 재난의 순간, 재앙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6절에 내 말이 무리들에게 당신 말이 맞았어요 라고 인정되게 해주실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9절의 말씀대로 본다면 악한 함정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께 피합니다. 그래서 나의 지금 당하는 이 악이 나에게 죄로 발전하지 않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이 어려움 가운데 그저 나를 버려두지 마십시오. 함정에서부터 올무에서부터 나를 벗어나 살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악한 사람들이 그물에 걸려지는 말의 올무에 빠지는 순간에도 여러분은 온전히 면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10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악에서부터 나를 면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어려움이 반복되는 순간에 이것이 악으로 발전하고 죄로 발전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가운데서 멋진 인격과 또 모든 사람들이 다 망하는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의인으로서 살아남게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